프랑스의 극작가 에릭 슈미트가 쓴 희곡 방문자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나치 독일에게 점령당한 오스트리아를 무대로 하고 있습니다. 심리학자 시그만 프로이드의 방에 연미복을 입은 남자가 들어옵니다. 프로이드는 지금 나치 독일에 의해서 망명을 종용받고 마음이 아주 불안한 상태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방문자는 자기 자신을 하나님이라고 소개를 합니다. 프로이드는 하나님을 믿지 않습니다. 그에게 하나님이란 인간이 자기의 소원을 투영하는 대상일 뿐입니다. 그런데 이 신사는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주장을 하면서 프로이드가 평소에 생각해왔던 것들에 대해서 도전을 하고 질문을 합니다. 그래서 프로이드가 대화 내내 이 사람이 정말 하나님인가를 생각한다는 그런 내용의 희극입니다. 그들의 대화 내용에 대해서는 공란으로 남기겠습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여러분 돈으로 책을 사서 보시든가 아니면 연극을 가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공란은 여러분이 스스로 채워야 될 부분입니다. 하나님과 여러분들의 관계를 통해서 채워야 될 부분입니다. 각 사람이 하나님에게 여쭙고 싶은 질문은 서로 다릅니다. 프로이드가 묻고 싶은 것과 여러분이 묻고 싶은 것이 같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각 사람은 우리의 신앙을 통하여, 성경 말씀을 통하여, 기도와 성령의 영감을 통하여, 깨달음을 통하여, 지혜를 통하여 우리의 궁극적인 질문에 대한 해답을 얻어야 됩니다. 우리의 질문에 대한 해답을 얻는 것이 우리의 영혼이 성장하는 것이요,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방문자라는 희곡에서 주목할 것은 프로이드가 하나님에게 질문을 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프로이드에게 질문을 한다는 것입니다. 욥기와도 비슷합니다. 욥기에서도 욥이 하나님에게 질문을 할 것 같은데 오히려 하나님이 욥에게 많은 질문을 던지시고 이 질문을 통하여 오히려 욥이 여쭙고 싶었던 질문들이 저절로 해결이 된다는 내용입니다. 결국은 인간의 문제는 인간의 질문을 통해서가 아니고 하나님의 질문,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해결된다는 것을 보여준다고 하겠습니다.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는 자고로 평탄치가 못했습니다. 마치 개와 고양이와 같습니다. 개와 고양이 커뮤니케이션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개는 반가우면 꼬리를 위로 올리고 흔듭니다. 그런데 고양이는 그것을 적대감의 표시로 해석을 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고양이는 반가우면 꼬리를 아래로 내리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개가 반갑다고 꼬리를 흔들면서 반갑다고 멍멍멍 하면 고양이는 그것을 적대감의 표시로 해석을 하고 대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와 고양이가 사이가 좋지 않은 것인데, 하나님과 인간도 이처럼 오해가 많아요. 그러나 이것은 일방적인 오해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오해하지 않고 우리 자신보다도 우리를 더 잘 이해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나 사람이 하나님을 오해합니다. 하나님의 의도와 하나님의 목적을 오해합니다. 종교에 대해서 비판적인 사람들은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가 일방적이다라고 주장합니다. 사람이 일방적으로 자기의 정성과 노력과 사랑을 하나님에게 기울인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이 우리에게 증언하는 것은 그 반대입니다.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사람에게 사랑을 베풀고 인내하고 기다리고 그리고 사람에게 다가온다. 이게 바로 성경이 우리에게 증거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애초부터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를 만드신 다음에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그것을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이렇게 당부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그들을 배려해서 그들을 위하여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하와는 뭐라고 생각했냐면, 저 열매를 먹는 날에는 우리가 눈이 밝아지고 지혜로워져서 하나님처럼 될 텐데 하나님이 그것을 원치 않기 때문에 먹지 말라고 하신다. 하나님의 원래 의도는 선한 것이었습니다. 그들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하와는 그것을 나쁜 것으로 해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습니다.
물론 여기에는 뱀의 유혹도 한 몫을 했습니다마는 왜 뱀의 말에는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것이 수수께끼입니다. 왜 인간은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반대의 말에 더 귀를 기울이려고 합니까? 긍정적인 말보다는 부정적인 말이 더 어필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왜 하나님의 말씀보다 뱀의 말을 들으려고 합니까? 뱀의 말이 왜 더 설득력이 있는 것처럼 들립니까? 그것은 인간 속에 뭔가 왜곡된 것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왜곡된 것이 있기 때문에 뱀의 말이 더 그럴듯하게 들리는 것입니다. 원인은 뱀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고 사람에게 있습니다. 사람에게 넘어질 만한 것이 없다면 뱀도 말을 걸지 않습니다. 걸어봤자 헛것이니까. 그러나 뭔가 넘어질 만한 이유, 넘어질 만한 조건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보고 말을 걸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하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열매를 먹고 나니까 눈이 밝아졌어요. 눈이 밝아지고 깨달은 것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벌거벗었다. 그래서 부끄러워서 잎사귀로 치마를 만들어서 입었는데 하나님이 동산을 지나가시는 소리가 들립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염려해서 찾으시는 것입니다. 아담아 어디 있느냐라고 찾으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이 화가 났을 거다. 하나님이 우리를 벌주시려고 저런다. 이렇게 생각하고 무서워서 나무 뒤에 숨습니다. 이것도 하나님의 의도를 왜곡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염려하고 찾으시는데 이들은 하나님이 그들을 벌주실까, 그들에게 진노하실까 지레 겁을 먹고 숨습니다. 우리가 운전을 하다가 교통경찰을 보면 긴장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긴장할 이유가 별로 없지요. 과속을 하고 있다든가 교통법규를 어겼다든가 그렇다면 모르지만 그냥 정상적으로 운전하고 있다면 겁을 먹을 이유가 없는데 대다수의 사람들은 겁을 먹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고 하나님은 사랑 그 자체이신데 그럼에도 인간이 하나님의 흔적에 두려움을 갖는다는 것은 하나님에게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 사람에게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두려워하는 사람은 사랑 안에서 온전치 못하다고 했습니다. 온전한 사랑은 두려움을 내어 쫓는다고 했습니다. 그 이후에도 이러한 오해가 지속적으로 반복됩니다. 그게 성경 줄거리입니다. 성경의 줄거리는 여러분, 인간의 위대함이나 인간의 우수함이나 거룩함을 기록한 책이 아니고 지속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실수하고 넘어지는 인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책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의 고역에 힘겨워서 부르짖었더니 하나님이 그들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모세를 보내십니다. 모세를 통해서 그들을 해방시켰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가나안 땅을 향해서 가는데 이스라엘 백성이 뭐라고 말하냐면 차라리 옛날이 낫다 그랬습니다. 차라리 옛날이 낫다. 애굽에 매장할 데가 없어서 우리를 이곳으로 모아 이곳에서 죽게 하느냐 하면서 하나님에게 대들었습니다.